자, 팔공산 정상의 운해입니다. 이렇게 날씨가 살짝 흐릴 때 팔공산에 올라오면은 이런 운해를 자주 볼 수 있는데요. 이 팔공산은 일몰도 아주 멋지고 일출도 멋지고 이런 운해가 능선view가 능선이 쫙 길게 연결돼 가지고 상당히 멋있는 곳입니다. 저 멀리 원효암이 지금 보이고 있죠. 예, 여기가 원효암이고 현재 요렇게 지금 청운대 쪽에서 요렇게 공군 레이더 기지하고 KBS 송신탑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이렇게 가산에서 팔공산으로 연결되는 능선이고, 저 멀리 정면으로 쭉 가면 역시 금오산 쪽이나 유학산 쪽, 유학산 넘어 금오산 쪽이 나올 거고, 이렇게 넘어가는 운해입니다.